안녕하세요, 알렉스입니다. 네, 오늘은 우리 구독자 수연이가 가지고 온 제품이 있습니다. 짜잔! 여기 조그만하게 지금 하트 보이시나요? 하트? 네, 다음 주 이제 화이트데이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근데 발렌타인데이 때 원래 여자가 남자한테 선물 주는 거고, 화이트데이 때 남자가 <laughs> 여자한테 선물 주는 거죠. 제가 오늘은 남자가 여자한테 선물 주면 정말 좋아할 아이템. 자, 여자분들 태그 달아주세요. 네, 남자친구한테 꼭 이거 봐라. 남자친구야, 너 이거 꼭 보렴. 난 저 신발을 정말 갖고 싶어 라고 꼭 얘기를 하세요. 네, 오늘은 <laughs> 발렌타인데이 컬렉션입니다. 네, 발렌타인데이 에어포스 1을 공개합니다. 여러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제가 화이트데이라서 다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우선은 전 좀 충격적인 게 뭐냐면 나이키에서 심지어 발렌타인데이라고 이렇게 하트를 쓴 거 첫 번째 충격이었습니다. 두 번째, 속지에서 또 충격이 먹습니다. 속지가 다 러브 러브라고 적혀있어요. 뭐라고 적혀있어? 아무튼 사랑이라고 계속 적혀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남자는 핑크지. 수연이가 보고 있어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루고 있습니다. 아주 조심스럽게 닫아서. 자, 제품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가장 보자마자 딱 눈에 보이는 건 뭐냐, 바로 이 앞입니다. 이 앞코가 하트로 되어 있어요. 그게 정말 충격적입니다. 에어포스에서 이런 하트를 볼 줄이야. 전체적으로 이제 이 핑크색, 레드 컬러로 신발이 되어 있죠. 이 뒷부분을 또 보면은 여기에는 하트가 적혀 있습니다. 그 Air I에다가 하트가 있는데 이게 지드래곤 인스타그램에 올라왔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보고 사람들이 뭐라 그랬냐, 아, 미쳤다, 이 신발 곧 떡상하겠구나. 그때부터 막 가격이 막 또 올라갔다고 합니다. 저는 사실 그걸 보고 그냥 일반 포스인데? 약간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되돌아보니까 그때 살걸! 이렇게 후회를 하게 됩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 swoosh 보면은 이 아래 보면은 이 하트 로고가 또 있죠. 이 두 개가 빵빵 뚫려 있어요. 사랑은 두 명이서 하는 거다. 약간 이래서 이런 느낌인가? 네, 저의 그냥 개인 의견적인 의견이었습니다. 그리고 앞에 있는 혀를 좀 볼게요. 혀가 오른쪽 왼쪽에 있거든요. 근데 약간 무슨 사진첩 열리는 것 같이 이렇게 열잖아요. 이렇게 쭉 열면은 오른쪽에는 True Love Since 82라고 합니다. 이렇게 알아본 결과 에어포스 1이 이렇게 출시가 된 지 82년도에 첫 출시가 됐대요. 그래서 이제 30주년이라고 합니다. 이런 좀 깊은 뜻이 있네요. 그리고 오른쪽도 열어볼게요. 이쪽 열어보면 <laughs> 지금 AF1 Forever라고 적혀있습니다. 그리고 하트가 적혀있고요. 이런 상당한 디테일들이 있고 또 추가적으로 안에 이제 인솔을 보잖아요. 인솔을 보면은 여긴 핑크거든요. 핑크의 red swoosh. 근데 여기에는 레드의 핑크 swoosh입니다. 이런 사소한 디테일들이 많고 또 마지막 이제 디테일이죠. 오른쪽에 이렇게 끈이 이렇게 달려있는데 한쪽에만 이렇게 끈을 줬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남자친구, 여자친구 아니면은 신을 때 한쪽씩 이렇게 서로 번갈아 가면서 주려고 신는 건가? 아니면은 남자친구와 여자친구 신으면은 한 명은 흰색, 한 명은 레드 이렇게 주워서 신는 건가? 그렇다고 합니다. 제가 요즘에 연애를 안 해가지고 연애세포가 다 떨어졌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네, 오늘은 이 제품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. 참 씁쓸하네요. 여자친구가 없어서 그런가? 어떠신가요, 여러분들? 이 제품이 지금 실제로 남자 <laughs> 제품은 정발 가격이 16만 9천 원인데 한 21만 원에서 22만 원, 뭐 한 비싼 건 23만 원까지 갑니다. 근데 여자께 40만 원까지 갑니다. 그래서 그 커플로 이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 60만 원 정도는 써야 되지 않을까, 이 신발을 위해서. 그리고 매물이 사실 여자 사이즈는 많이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빠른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잘 고민을 하셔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. 전체적으로 근데 핑크색이고 또 레드가 또 강렬하게 있어가지고 코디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뭐 이제 크림이나 그 인스타그램에 가서 보면은 대부분 여자분들이 근데 많이 신긴 하시더라고요. 남자분들도 종종 이게 신고 계시긴 하는데 특히 여자들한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. 네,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알렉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